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까이든입니다. 지금 이렇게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20대 후반부터 30대 중반까지가 가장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보통 이제 결혼을 거의 막 했거나 아니면 이제 하려고 준비 중이거나 이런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주변에도 보면 이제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집도 한번 알아보고 집값이 너무 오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전세 살면서 우린 그런 거 관심 없는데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근데 이제 가끔 지금 얼마가 있고 둘이 합하면 얼마가 되는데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조금 청약 기다려 보다가 괜찮은 곳 있으면 청약 당첨돼 갖고 이제 쭉 살 생각으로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 정말 위험한 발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왜 위험한가 하면 남자 여자 이제 만났어, 이제 결혼해, 뭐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뭐 이렇게 청약을 하면 되겠지. 첫 번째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내가 원하는 기준 10개가 있으면 10개를 다 맞추려고 해요. 역도 가까워야 돼, 초등학교도 있어야 돼, 가격도 싸야 돼, 뭐 구조도 어때야 돼, 계단 지어야 돼, 뭐 등등등 10가지를 다 맞추려고 합니다. 근데 10가지가 다 맞는 집이 거의 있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있다 치면은 거기는 무조건 탈락이에요. 물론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일반 1순위에 해당하는 사람들보다는 점수가 높겠지만 이렇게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집에는 그냥 단지 신혼부부라는 이유만으로 당첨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간단한 예로 내가 어디 취업하려고 하는데 군대 갔다 왔으니까 가산점 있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애 둘부터가 진짜 특별공급이지 진짜 신혼부부라고 하면은 거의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아예 의미가 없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10가지 중에 포기를 하면 돼요. 10가지 중에 10가지를 다 만족할 만한 집은 없습니다. 있더라도 그건 절대 내 거가 될 수 없어요. 10가지 중에 5가지, 6가지, 7가지, 특히나 요즘같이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아파트 시장에서 10가지를 다 만족시킨다? 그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이 포기할 건 포기를 깔끔하게 해야 되거든요. 직장이 멀어서 안 돼, 세대수가 적어서 안 돼, 구조가 별로야, 위치가 별로야, 언덕이야, 학교가 없어, 브랜드가 별로야, 이렇게 청약 청약하면서 청약 기다리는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총알도 이미 장전됐어, 근데 조건도 좋아, 지금 넣으면 당첨될 것 같아 하는데 딱 분양가가 나오니까 야, 이거 말이 안 되지. 이 위치에 이 가격이 말이 돼? 내가 여기 토박인데, 내가 여기 30년 동안 여기 살았는데 여기는 절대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는데, 이러면서 또 다음 거 기다리자. 아파트 분양할 때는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결과 무조건 야, 이 가격에 이 금액이 말이 돼? 항상 이 말이 나오는 가격이에요. 항상 비싸요. 근데 거기서 또 올라. 물론 간혹 가다가 이런 로또 분양 해갖고 막 시세보다 3, 4억, 5억씩 싸게 분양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거는 일반적인 분양은 아니고 뭐 건설사랑 뭐랑 해갖고 무슨가 사연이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분양하는 그런 경우일 거고, 이런 경우는 진짜 로또고. 그래서 이렇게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아까운 시간을 그 분양 기다리면서 청약 기다리면서 그런 희망 고문이에요, 사실. 그 희망 고문하면서 버리는 시간이 너무나 아깝다라는 거죠. 그동안 전세 살면서 월세 살면서 남들 다 자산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때 나는 떨어지고 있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게 전세 살면 2년 동안 본전이다, 4년 동안 본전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전세에 살면 그 전세 보증금은 꾸준히 녹아내리고 있는 거거든요. 뭐 인플레이션이 2%, 3%, 4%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지금 가족과 함께 평생 행복하게 살만한 그런 집을 찾고 있는데 그런 집들이 다 올라버리면 내가 그냥 전세에 들어갔던 그 돈은 그 숫자는 가만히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쭉쭉 녹아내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막 결혼 준비 중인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전세 살다 월세 살다가 아 이젠 진짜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물론 청약도 좋지만 무주택 기간이 굉장히 오래되고 애가 막 셋이 있고 청약 가점이 굉장히 높지 않으면 저는 계속 청약을 기다리기보다는 나한테 이 10가지 다 만족할 만한 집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되고 싶으면 10가지 중에 굉장히 많이 포기를 하고 청약을 하든가 아니면 그냥 이 기축 아파트를 사시든가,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정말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10가지지만 5가지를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 5가지에 맞는 집을 그냥 청약을 넣는 겁니다. 만약에 그래서 당첨이 됐어요. 물론 10가지 중에 5개를 포기를 했지만 그래도 이 청약이라는 제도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시간이 2년에서 3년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내 돈 10%만 내고 뭐 분양가 6억이라 그러면 6천만 원 넣고 2, 3년 버틸 수 있잖아요. 2, 3년 후에는 내 집 확정이잖아요. 그 2, 3년 안에 요즘같이 이렇게 집값이 팍 올라버리면 너무나 좋은 거고, 안 올라도 내가 처음에 5가지를 포기했으니까 그렇지 뭐 안 오를 수 있지 하면서 편하게 들어가서 사는 거고, 깔끔한 새 집에. 그리고 또 장점은 또 계속 아파트가 최신식이면 최신식일수록 어떤 그런 커뮤니티나 단지 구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그런 시스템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청약에 당첨돼서 거주하게 되면 이렇게 좋은 장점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10개 중에 5개라는 거를 확실하게 포기를 했을 경우 이런 것들을 많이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현재 기존의 이 기축 아파트를 구매하시는 거. 일단 상대적으로 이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보다 위치가 좋을 확률이 많겠죠, 당연히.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를 찾아서 골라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그 청약 같은 경우에는 2년에서 3년 동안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어디서 살 데도 없잖아요. 뭐 월세를 살든가 뭐 하든가 해야 되는데, 요거는 당장 내가 입주하면 바로 들어가서 실거주를 할 수 있으니까 또 그 기간 동안에 조금 더 편하게 내 집에서 거주 안정성을 느끼면서 앞으로의 어떤 작은 계획도 세우면서 거주의 만족도를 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내가 실거주하면서 오를 수 있는 자산에다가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한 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요즘에는 이 집 저 집 너도 나도 다 오르고 개집까지 올라서 사실 1주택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도 하는데, 집 없이 진짜 계속 이사 다니는 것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엄청나게 스트레스거든요. 복비도 뭐 100만 원 이상 줘야 되고 뭐하고 하면 또 뭔가를 막 산단 말이죠. 뭐 하나라도 무조건 사요. 그러면 못해도 뭐 한 300, 400만 원 금방 쑥쑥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금액도 절대 작은 돈이 아니다. 청약이든 아니면 기축 아파트 매매든, 이제 막 결혼을 하면서 이제 집을 알아보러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현재 어찌어찌 저찌저찌 해서 주택 구입을 못 하신 분들이라면 마냥 내가 원하는 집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나는 청약을 할 거다 하면 이것저것 재지 말고 내 생활 반경 안에서 다음번 분양 이거네? 웬만하면 그냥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뭐 위치건 뭐건 상관없이 마음먹은 시점부터 그냥 계속 넣는 거야. 그냥 뭐 인생에 한 번 있는 특공인데 너무 아깝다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단 그냥 무조건 넣는 겁니다. 요즘 아파트들 웬만하면 다 좋아요. 커뮤니티도 굉장히 잘 돼 있고, 하자 같은 경우는 어차피 뽑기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동산은 입지다 하는데 요즘 트렌드는 신축도 입지다. 저는 요것도 나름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유 없이 신축의 대단지라는 이유로 어지간한 입지 좋은 아파트보다 훨씬 비싸게 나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봐서 이제는 신축도 입지다, 저는 이 생각도 하기 때문에 청약을 할 거면 그냥 눈 딱 감고 5개 포기하고 넣는 걸 추천드리고, 난 그래도 내가 정말 이 역을 포기 못하고 초등학교를 포기 못하고 뭐하고 할 것 같으면 내가 원하는 위치, 뭐 호갱노노나 네이버 부동산 같은 데 보면 필터 딱딱딱 걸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딱딱 해서, 요즘에 전세 낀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막 10%씩 싼 경우도 있으니까 내가 시간이 있다면 전세 끼고 사는 것도 괜찮고요. 내가 조금 현금 여력이 좀 괜찮다 하시면은 뭐 바로 입주 가능한 거 선택하셔도 이게 뭐 갑자기 팍 떨어지기는 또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현재 이렇게 전세 살고 계시고 이제 무주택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난 어차피 전세 살고 있으면 난 잃지 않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생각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전세 살고 있으면 그 전세 보증금이 쭉쭉쭉쭉 녹아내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빨리 오를 수 있는 자산에 내 돈을 넣어야 돼요. 뭐 비트코인 같은데 주식 같은데 넣어놓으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것도 잘 활용을 해서 투자해갖고 수익 많이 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거는 100% 투자고, 부동산은 이 실사용 가치랑 이 투자 가치가 있는 유일한 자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 채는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구입을 하시고 이제 팔짱 딱 끼고 가족과 행복하게 편하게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희망 고문하지 마시고요.